안녕하세요. 어, 사도행전 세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음, 자, 오늘은 사도행전 오 장과 육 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자, 오 장 일 절입니다. 오 장 일 절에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 아내 삽비라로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죠? 이제 아나니아라고 하는, 그죠? 형제가 등장하죠. 그다음에 이제 그 아내 삽비라가 함께 등장합니다. 이 절입니다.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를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이제 한 값을 얼마를 감췄나 봐요. 그죠? 네. 자, 삼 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 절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임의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그죠? 어, 아멘. 오 절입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자, 잠깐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 이것은 어, 말씀대로 삼 절의 말씀대로 어, 베드로를 속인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속인 것 같지만 결국엔 누굴 속였냐면요. 성령을 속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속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 여기서 즉각적인 징계가 온 거죠. 그래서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뭐요? 바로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뭐냐면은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속이는 것은요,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이것은 즉각적인 심판 안에서 그냥 뭐예요? 죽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속이는 것을, 성령의 음성을 경홀히 여기는 것, 성령을 속이는 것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잘못하면은 바로 심판이 임하는데요. 예, 이렇게 뭐예요? 아나니아와 같이 바로 엎드려져 혼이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육 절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그죠? 칠 절입니다. 세 시간쯤 지나 그 아내가 그 생긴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자, 팔 절. 베드로가 가로되 그 땅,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가로되 예, 이뿐이로라. 그죠? 사실 이제 베드로가 시험을 한 거죠. 베드로가 아내는 솔직히 말할까 해서 시험을 한 거죠. 사실 시험을 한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이미 알고 있었죠. 구 절에 보십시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내 남편이 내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어가리라 한데, 자, 십 절. 곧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 남편 곁에 장사하니. 그죠? 또 뭡니까? 뭐, 그렇죠. 네. 십일 절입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어, 이 일은요, 음, 항상 전에도 사도행전을 예, 같이 교통하면서 말씀드렸지만 항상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곳에는 사단도 함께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어, 성령께서 이렇게 사람들의 역사를 하셨을 때 어떤 좋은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그들의 모든 그저 물건을 갖다가 내 것이 네 것이고 네 것이 내 것이다 하면서 통용하였었죠. 통용하였었고 서로 나눠 쓰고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다 써줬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나타나신 뭐예요? 굉장히 좋은, 그저 선한 그러한 역사였죠. 근데 항상 사단은 이렇게 또 역사합니다. 그들 가운데 또 아나니아와 그 아내인 삽비라를 통해서, 그죠? 예, 이렇게 또 역사해서, 그죠? 아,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주의 영을 시험하고 성령을 속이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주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그죠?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로 뭐냐면은 누가 성령의 음성을 안 듣고 그다음에 성령을 속여서 암박에 죽으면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죠? 아무리 신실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죠? 한 번이라도 성령의 음성을 거절하거나 아니면 성령을 속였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죽어나간다면 살아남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물론 정말 성령을 성령의 음성을 제대로, 그죠? 예, 따르지 못한 적도 있었던 것 같고, 그죠? 뭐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속인 적도 있었 썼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하나님만이 아시겠는데, 근데 그럴 때마다 정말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정말 죽음까지 이른다면 어느 누가 지금 살아남을 사람이 어느 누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어, 주님께서는 이렇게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해서 성령을 속인 것과 주의 영을 시험한 것에 대해서 엄하게 이렇게 죽음으로써 심판하신 것은요. 네, 오, 십일 절에 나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뭐예요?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그랬거든요. 이것은 예, 성령의 권위를 세우기 위함이고요. 그래서 성령의 권위를 세움으로써 정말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이러한 움직이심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 안에서의 심판이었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심판이 오는데요. 하나님 집에서부터 심판이 오는 것은 하나님의 집을 정화시킴으로써 하나님께서 당신의 뭐를 세워야 됩니까? 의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보좌는 의의 보좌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의롭지 않으면, 의롭지 않으면 뭡니까? 누가 송사를 합니까? 바로 사탄이 송사를 합니다. 당신의 보좌는 의롭지 않다. 당신의 역사는 의롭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이 방면에 대해서는 이렇게 심판이 엄중하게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우리는 이렇게 나그네로서 이렇게 체류자의, 체류자로서 이 땅에 살 때 하나님을 항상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사도들의 손으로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죠? 또 이제 뭐예요? 마음을 같이 하는 거죠. 믿는 사람이 또 마음을 같이하여, 그죠? 성령께서 이제 부어주셨기 때문에 한 마음 한 뜻이 됩니다. 자, 십삼 절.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십사 절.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믿는 이들이 계속 더해지고 있습니다. 십오 절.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바라고. 그죠? 이때는 뭐예요? 베르, 베드로의 그림자만 지나가도 뭐예요? 병이 나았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베드로가 지나가는데 어, 그림자가 지나가는데 병이 나았다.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병든 사람이 메고 거리에 나가서 침대와 요에 누이고 베드로가, 그죠? 지나갈 때에 혹 그 그림자라도 네게 덮일까 바라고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죠? <clears throat> 사도들을 통해서 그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십육 절입니다. 아, 예루살렘 근읍 허다한 사람들도, 그죠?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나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그죠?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십칠 절. 대제사장과 그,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그죠? 네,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죠. 그래서 십팔 절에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십구 절 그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가로되, 이십 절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죠? 예, 뭐예요? 이 생명의 말씀을 계속 전달해야 하니까, 그죠? 주의 사자가 나와서 또 사도들을 구출합니다. 자, 이십일 절입니다. 저희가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이십이 절 관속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말하여. 이십삼 절 가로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킨 사람들이 문에 섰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이십사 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욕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이십오 절 사람들이 와서 고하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그죠? 이십육 절 성전 맡은 자가 관속들과 같이 가서 저희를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로라. 그죠? 이십칠 절 저희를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십팔 절 가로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교를 어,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라. 그죠?
이것은 아시죠? 아, 이 사람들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도다. 그죠? 마태복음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심판받고 이렇게 처형을 받는데 뭐예요? 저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소서라고, 그죠? 어, 백성들이 말하죠. 그죠? 그 특히 백성들이 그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사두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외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소서 했는데 그걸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기억하고 있어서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라. 저 이십구 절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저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삼십 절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사실요, 나무에 달아 죽인 자는, 그죠? 모세 오경에 보면은요, 나무에 달아 죽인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죠? 지금도 어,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저주받은 자라고 가르칩니다. 지금도 제가 어, 이스라엘에 갔을 때 유대인 아이와 함께 방을 썼었는데요. 유대인 아이, 유대인 사람들을 회당에서 이렇게 가르침을 받는데, 어, 지금도 뭐냐면은 예수는 저주받을 이름이다라고 가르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예, 나온 말입니다. 나무에 달아 죽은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라는 그 율법에 따라서 그렇게 어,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한 죽인 예수를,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그죠? 저주를 받았으나 그- 그분께서 이 저주를 축복으로 돌리시는 것이죠. 삼십일 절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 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느니라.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을 뭐예요? 모든 예, 만사의 예, 주와 임금으로 세우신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삼십이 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삼십삼 절 저희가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그죠? 이렇게, 그죠? 기적을 보고 있는데도, 기사와 표적을 보고 있는데도, 그죠? 그들은 또 뭐예요? 사도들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죠? 이것은, 그죠? 삼십사 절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교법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삼십오 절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 것을 조심하라. 그죠? 삼십육 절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자랑하매 사람이 약 사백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또 좇던 사람이 다 흩어져 없어졌고 삼십칠 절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좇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좇던 사람이 다 흩어졌느니라. 자, 삼십팔 절 이제 내가 말, 너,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에게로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그 다음에 삼십구 절 만일 하나님, 하나님께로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죠? 이것은 아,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식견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사실 이제 그 바울의, 그죠? 선 스승이었죠. 가말리엘은 바울의 스승이었는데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였습니다. 그가 이제 이렇게 어, 영감에 따라서 주님께서 주신 마음에 따라서 이렇게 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삼십구 절에 만일 하나님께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죠? 어, 정말로 우리가 어, 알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모르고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모르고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십 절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십일 절 사도들은 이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죠? 어, 정말 사도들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이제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 아, 내가 우리가 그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서 능욕을 받는구나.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기뻐하더라.
그죠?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예, 어떻게 능욕을 받는데 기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죠? 우리가 능욕을 받는다면 이것은 성령께서 참으로 우리 안에 기쁨을 주는 기쁨의 일입니다. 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십이 절입니다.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리라. 좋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예, 이러한 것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자, 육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육 장 일 절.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한대. 이제 또 이제 또 이게 두 번째 소극적인 건데요. 그죠? 어, 첫 번째는, 첫 번째 소극적인 방면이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일어났죠. 근데 두 번째 소극적인 것인데요. 그때의 제자들이 이제 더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헬라파 유대인들이 있고, 그죠? 히브리파 사람들하고 또 이제 갈라지는 겁니다. 두 번째 사단의 전략은 뭡니까? 바로 분열입니다. 분열이죠. 첫 번째는 뭐예요? 개인적인 욕심, 그죠? 개인적인 욕심을 타고 들어왔죠. 근데 이번에는 뭐예요? 육 장에서는, 그죠? 이제는 분열을 또 야기시키는 겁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그죠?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는 것이, 그죠? 마땅치 아니하리니, 그죠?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일에 빠지니까, 사도들이 너무 이제 구제 일에 빠지니까 뭐예요? 예, 서로 이제 교통을 한 거죠. 교통을 해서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예, 공궤 일삼는 것이 뭐냐면은 구제하는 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우리의 본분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말입니다. 삼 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어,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드디어 이제 집사를 간택하는 겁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이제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오 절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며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네, 스데반이 등장입니다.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니골라 아시죠? 이 니골라당 나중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 니골라가 이제 집사로 간택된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칠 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보십시오. 어, 그들의 움직임은 누구의 움직임입니까? 사도들의 움직임은요, 성령께서 움직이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 어, 사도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지는 것이지요. 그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제사장의 무리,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제사장의 무리예요. 유대인 제사장의 무리도 뭡니까? 이 도에 복종을 하였습니다. 자, 팔 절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그죠? 구 절. 어, 리버디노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이라는 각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으로 더불어 변론할세. 십 절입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십일 절 사람들을 가르쳐 말시키되 이 사람이 모세와 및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십이 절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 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그죠? 십삼 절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가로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것과 율법을 거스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자, 보십시오. 어, 제가 여기서 십삼 절까지 읽고 교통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어, 이 지금 말씀과 기도에 전무한 것은 누구였습니까? 사도, 우리는은 여기서 가리키는 우리는 사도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기도와 말씀 전한 것을 전무하리라고 하였고요. 그리고 어떤, 그죠? 현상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였죠. 이거는 사도들의 사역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어, 지금 사실은 그 일곱 집사들을 세운 것은 무엇입니까? 예, 이 뭐예요? 어, 기도하는 것과 말씀을 예, 전무하려고, 그죠? 이 지금 공개 삼는 일이나 이러한 예, 집사의 일을 맡기기 위해서 지금 예, 집사들을 세운 겁니다. 집사들을 세운 거죠. 일곱 집사를 세웠는데, 그런데 갑자기 누가 등장합니까? 아까 집사로 임명한 뭐예요? 스데반이 일어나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저희가 능히 당치 못하여. 사실 아까 말하는 건 말씀은 누구의 것이었습니까? 사도의 것이었죠. 사도의 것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뭐예요? 지금 예, 집사인 스데반, 원래는 뭐예요? 이러한 집사의 직무를 선택하려고 했는데 그죠? 스데반이 지금 일어나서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고 성령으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바울이요. 바울은 사도로 부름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죠? 바울은 사도로 부름을 받은 자였습니다. 집사가 아니죠. 사도로 부름을 받은 자였는데요. 어, 예루살렘의 형제 자매들이, 형제들이 사도 바울을 부릅니다. 사도 바울을 불러서 예루살렘에서 봉사를 하게끔 합니다. 근데 바울이 서신서에서 뭐라고 남겼냐면, 저는 어, 예루살렘으로 예, 봉사를 하러 갑니다 하는데, 그때의 봉사가, 그때의 봉사가요, 헬라어로 디아코니아입니다. 디아코니아라는 말은요, 집사의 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 기묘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인데 사도를 불러서 집사의 일을 시키고, 지금 스데반은 집사인데 지금 사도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역사는요, 우리가 감히 측량할 수 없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어, 집사를 간택하라 해서 스데반을 뽑았는데 그는 뭐예요? 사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사도 바울은 사도를 뽑았는데요. 또 뭐예요? 집사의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성령님께서 하시는 깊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모두들 왕 같은 제사장 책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것이 지금 결정되어 있는 사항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죠? 인간이 결정해 놓은 것 같지만, 인간이, 그죠? 결정해 놓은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이상, 그죠? 예, 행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열린 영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다만 열어드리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스데반은 분명히 집사로 뽑았습니다. 근데 지금 지, 그가 행하고 있는 일은 사도의 일이에요. 그 다음에, 예, 그렇습니다. 바울은 반대의 일을 했었죠. 사도로 불림을 받았으나 예루살렘에서 집사의 일을 했죠. 여러분, 다만 성령님께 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십사 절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십오 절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과 육 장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